우리 다음 찬양, 우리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 박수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움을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이절로 날마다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에 인생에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아멘. 우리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에스라서입니다. 에스라 성경 우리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네, 우리 먼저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 그 다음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네, 읽겠습니다. 우리 짧기 때문에 같이 읽을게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께서 이 시간 말씀하시고 역사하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잠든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오게 하시고 주님 무너진 우리 삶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오늘날의 성전 재건 어, 이라는 내용이에요. 에스라서 이야기 자체가 무너졌던 성전을 다시 짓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날의 성전 재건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그 에스라서에서 이 성전을 재건하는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 주에서도 한 번 더 그 에스라서에 대해서 나누면서 에스라가 학사로서 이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개혁하고 돌이키는 그런 일들을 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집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강도사님 일하는 곳이 이제 파주 운정이라는 곳에 있는데 그 직장을 가려면 운정역에서 내려서 좀 긴 육로를 걸어가야 돼요. 그런데 그 긴 육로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그 육로 밑에는 되게 큰 늪지대가 있었거든요. 굉장히 커요. 늪지대가. 아무것도 없고 초록색 어떤 풀들, 큰 풀들이랑 그 사이에 이제 새들이랑 뭐 개구리도 있고 다양한 곤충들, 뭐 동물들이 뭐 이렇게 모여서 살던 그런 늪지대였어요. 그 길을 지나가면 되게 아, 평화롭고 아, 이런 늪지대가 있어서 참 다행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그것을 재개발한다고 하면서 싹 다 밀어버린 거예요. 포크레인이랑 다양한 기계들이 와서 흙을 다 퍼내고 물을 다 꺼내고 풀들을 다 뽑아내고 아주 흙만 남게 이게 평평하게 만들어놨어요. 뭐 아직 공사가 다 끝나진 않았는데 그걸 보면서 아, 이 건축사들 진짜 열이 받는 거예요. 더 슬펐던 건 뭐냐면 걸어가다가 보면 이제 그곳에 서식하던 새들이 있잖아요. 새들이 자기 서식지가 사라진 걸 보고 굉장히 어이없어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하얀 그 두루미 같은 그 새들이 그냥 그 흙에 가만히 앉아서 이게 뭔가라고 어이없어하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아, 이 인간의 탐욕이 진짜 무섭구나. 이 자연 파괴나 이런 것들이 심각하구나. 그 서식지를 잃어버린 저 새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 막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하루아침에 서식지를 잃어버린 그 허무함, 이 허무함이 에스라, 에스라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허무함과 참 닮아 있습니다. 음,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어, 이 에스라서로부터 그래도 이제 남유다가 회복이 되고 성전을 짓게 되고 신앙적인 운동을 일으키게 되지만 그 이전까지 이스라엘의 역사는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다윗 이래로 화려한 시대가 열렸어요. 그리고 솔로몬 때 어마어마한 그 성전이 만들어졌죠. 하지만 그 솔로몬 이후 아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여로보암은 아들이 아니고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분열 왕국이 시작되면서 비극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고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 포로기를 겪게 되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가 됩니다. 이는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결과였죠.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큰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을 버리시지 않았습니다. 대신 남유다는 그 죄에 대한 대가를 겪어야 됐어요. 그 대가가 무엇이냐? 바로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칠십 년을 약속하셨죠. 그 칠십 년 동안 너희가 이 나라에서 어, 종로를 타고 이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서 살고 있으면 칠십 년이 차면 그들이 이 억울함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긴 시간이 흐르고 이제 남유다가 역사 속에서 사라질 위기가 되었어요. 아무도 그 나라에 관심이 없고 이제 이스라엘, 남유다는 그냥 어떤 옛날에 어떤 찬란한 역사를 가지고 있었던, 지금은 거의 사라져가는 소수민에 불과한 그런 신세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위기 가운데 하나님은 바사라고 하는 나라를 들어쓰셔서 그리고 그 왕 고레스를 통해서 남유다를 회복시키고자 하는 그 역사를 다시 써내려 가시게 됩니다. 그 내용이 에스라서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거예요. 이 바사왕 고레스가 하나님을 정말 신앙하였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는 하나님을 인정하였고 자기의 소명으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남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고 그들이 성전을 짓게 하는데 자기의 소명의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명령했죠. 너희 이제 고향으로 내려가서 성전을 지어라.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셔서 이런 왕권을 쥐게 하신 것이다. 나는 이것이 소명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서 이제 남유다를 돌려보내고 성전 건축 명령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 에스라의 등장 이전까지 스토리를 한번 다뤄볼 건데, 이 성전의 재건의 의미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가, 그것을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이 일 장 오 절을 보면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성전 재건을 시작하였나라는 게 나타나죠. 유다, 베냐민 족장, 제사장, 레위인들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아서 성전을 다시 짓는 일에 참여하게 되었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사왕 고레스는 이제 바벨론 시대 때 빼앗겼던 그 성전 물품들을 그들에게 돌려줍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여 제사를 드리고 사람을 고용해서 이제 공사 자재들을 가져오도록 하였습니다. 공사가 시작되었고 이제 막 공사의 성전의 기초가, 성전의 기초가 놓여지게 되었을 뿐이었는데 이 남유다 백성들은 너무나도 그 자체로 감사했습니다. 삼 장을 보면 제사장은 그 공사하는 동안 찬양을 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소리로 즐거이 그 찬양을 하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심이 이스라엘에 영원하시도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였어요. 성전 기초가 놓여지는 걸 보고 얼마나 기뻤던지 십삼 절에서는 즐거워하는 소리와 함께 통곡하는 소리가 섞여 있었더라. 막 우와, 아이고 이제 우리가 드디어 회복되는구나 막 이런 소리도 들리고 막 와 신난다, 드디어 이 남유다가 회복되는구나 라고 하는 막 이런 함성 소리도 막 들렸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남유다의 성전 건축을 못마땅해 하는 대적들이 있었죠.
그들의 공격 때문에 공사는 그 아하수에로 왕 시대에 잠시 멈추게 되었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성경에 우리 예언서에 보면 학개, 스가랴 이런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학개, 스가랴가 선지자로 역할을 하면서 다시 성전을 재건해야 한다라고 독려를 하였고, 다시 이제 남유다는 공사에 착수하게 되었어요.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그 공사를 공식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게 되었죠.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아, 우리는 바사왕 고레스 시대에 조사가 내려와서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대적들 때문에 우리가 공사를 멈추게 되었습니다. 좋게 여기시거든 다시 바사왕 고레스의 그 칙령을 이어가셔서 우리가 이 공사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편지를 보냈어요. 이에 다리오 왕은 역사를 살펴보니까 정말 그런 기록이 있는 거예요. 아니, 이럴 수가. 그래, 진행해, 진행시켜. 딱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된 겁니다. 성전 재건을 다시 할 수 있게 되었고 오히려 더 많은 지원을 주었어요. 마침내 다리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성전을 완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솔로몬 시대처럼 성전 봉헌식을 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유월절 제사까지도 드릴 수 있었던 그런 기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바벨론 때 무너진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게 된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가져볼 수 있는 질문이 무엇이냐? 바로 이거예요. 왜 그렇게까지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했던 걸까? 성전이 갖는 의미가 도대체 무엇인 걸까? 이런 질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지으려고 한 건 성전이 곧 그들의 신앙의 기준이 되기 때문이에요. 성전이 있기 전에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제, 어, 장막이라는 그 틀 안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장막이 있었고 그 안에 지성소, 성소가 있었고 성소와 지성소가 있었고 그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었고 어, 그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되었던 것이죠. 다윗은 자기가 왕궁에 있으면서 언약궤가 그 장막에 있는 것이 불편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 때 성전이 완성된 것이죠. 성전이 세워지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을 향해 축복하시길 나의 시선과 나의 이름을 그곳에 두겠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듣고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처럼 성전이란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임재의 자리가 바로 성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이 무너져 내렸으니 자기들은 끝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성전이 무너졌다는 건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나라가 무너진 것과 같은 모습이에요. 그러나 성전을 다시 지을 수 있게 된 기회가 찾아온 거예요. 단순히 성전을 짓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건물을 새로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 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그 회복의 길이 열린 문제가 바로 성전 재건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우기 잘 이해하고 있어요? 잘 이해하고 있어요? 좀 어렵죠? 어쨌든 자, 이렇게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나라의 신앙의 회복이었기 때문에 성전에 집중했던 거예요. 그러나 회복된 성전도 얼마 안 가서 주전 백육십칠 년 안티오쿠스 사 세 에피파네스에 의해 무너지고 더럽혀지게 되었어요. 물론 예수님 시대 때 헤롯 통제하에 성전이 다시 지어졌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고 새로운 성전이 지어질 것이다. 내가 삼 일 만에 성전을 다시 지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것이 곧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었고 이제 우리 시대에는 예수를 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그 성도에게 임하시는 성령 때문에 그 성도들이 성전이 되고 성도들의 모임이 성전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져볼 수 있는 이 교훈, 우리의 신앙의 의미는 무엇이냐? 바사라고 하는 나라의 통치 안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정체성이에요. 정체성. 따라해볼까요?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 되는 것이었죠. 이들의 정체성은 오직 성전을 중심으로 한 예배에 달려 있었던 거예요. 국세 정세가 막 엎치락뒤치락하는 그 역사적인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사라져가는 나라들 중 하나였을 뿐인데, 하지만 예배를 드릴 수만 있다면, 성전만 있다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희망을 품고 있었던 거예요. 이들에게 성전과 예배는 바로 이런 의미였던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성전의 기초뿐이었어도 찬양하며 애곡하며 기뻐하였고 성전이 완성되었을 땐 그렇게 기뻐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조사에 따르면 기독교 인구가 점점 점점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하고 십칠 점 몇 퍼센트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코로나십구로 교회 안에서, 건물 안에서 제대로 모일 수도 없고 어디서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면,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왔다고 하면 예배가 금지되고 건물을 봉쇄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죠. 마치 이 에스라에 나타나는 이스라엘의 신세와 참 비슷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신앙을 지키기가 힘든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회복되어야 하는가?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우리가 온전히 예배하게 될 그 때를, 그 상황을, 그 모습을 갈망하고 열망하고 희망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위하여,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예배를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가난한 심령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만이 살 길이라고 여겼던 이스라엘처럼 우리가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예배의 회복을 구해야 해요. 이 산도 아니고 저 산도 아니에요. 이 자리도 아니고 저 자리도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진리 되심으로 고백하는 그 예배로 나아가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기대를 품어야 하고 그 만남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야 한다는 것을 가난한 심령으로 깨닫는 것, 그리고 이 마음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생존 비결이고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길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예배, 예배로부터 시작이에요. 예배는 기본이고 기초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길 바래요. 왜냐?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우리와 만나시는 그 자리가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예배를 갈망하고 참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백성으로서 나를 지켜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도 자주 드려지는 예배이다 보니 예배의 소중함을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님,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말씀을 통하여 힘을 얻고 회복될 수 있는 그 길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그 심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예배를 통하여 우리 삶이 가득 채워질 수 있는 그 기적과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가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